재하자입니다.
할머니 가까이 가요.
오, 이거는
응,
할머니 가까이 가요.
제가 만들어 놓은 건데요.
할머니 가까이 가요.
아, 귀신 됐어요. 잠깐만요.
할머니 가까이 가요.
응.
잠깐만요. 이거 일단 이렇게 해가지고 이거 일단 이거 변신한 것도
할머니,
가만 있어봐.
만들었고요. 아,
할머니
아, 자,
변신한 거 멋있죠?
가까이 가요.
응,
이거랑 일 층은 이게 상 가드가 이거 문 여는 여는 사람이고요. 이 사람은 제가 이거 그냥 누르면 되고요. 다른 친구들은 안 돼요. 이건 제가 만드는 그 기계고요. 이건 이건 티엔티. 이건 무슨 제가 모르면 몰라 있고요. 이 기계 만, 만든 기계 여기 이, 일 층은 없어요.
응, 응,
할머니, 할머니 아기 가봐요.
네.
응,
일, 이 층에 올라가 볼게요. 이 층엔 이거 한 개밖에 없습니다. <laughs> 이, 제가 지금 삼 층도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요. 삼 층이 너무 비싸요. 너무 비싸가지고 이거 먼저 사려고요. 해요 지금. 이거 너무 비싸요. 잠깐만 돈 좀 벌고 올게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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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냐냐냐냐냐냐냐냐 냐냐냐냐냐 음 냐냐냐냐냐냐 다시 이거 변신한 걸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이렇게 이렇게 뒤는 이렇게 되어 있고요. 아이언맨은 앞에 앞에 이거 이건 진짜처럼 잘, 잘 만들었죠? 예! 이건 해머이 폰으로 하고 있는 거거든요. 저 폰이 아이폰이라서 안 깔려요. 폰이 아이폰이라 가지고. 가지고 여러분들이 다른 폰으로 한번 플레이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왜냐면 이게 너무 재밌어요. 아이언맨도 있고 헐크 같은 것도 있고 좀 재밌어요. 타노스 같은 것도 있고 좀 재밌는 게임인데요.
아기가 가까이 가요.
여러분들 한번 깔아보라고 제가 한번 방송해봤습니다. 근데 제가 잠깐만요. 돈 좀 벌을게요.
저가에 가까이 한
냐냐냐냐냐냐냐냐냐냐. 음, 잠깐만요. 제가 최고 최고 스피드로 가도록, 가도록 하겠습니다.
냐냐냐냐냐냐.
그리고 그리고 몇만 원이었지? 이게 몇만 원이었더라?
이냐 이냐 이냐.
기억이 안 나네.
후 후 후 후.
아, 너무 비싸다.
응. 오, 잠깐만.
네, 여기 비싸네요.
오빠 아까 이거 찍어주고.
네.
할머니 아기들 깎고 나가요.
응.
이거를 한 번 또 받았다.
음, 이나야 가지 가야 돼요. 가지
돈, 돈, 돈아 와라. 와리가리, 와리가리. 와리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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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리가리.
가지 가요.
돈 계속 벌고 있어.
바이바이 바이바이 바이바이
와리가리 와리가리.
바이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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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이바이
아, 어, 미나가 땡겨.
일단 나, 나가서 일단은
바이바이.
응.
집 밖에 나가가지고 이것도 여기 일 층에도 이거 밖에, 밖에밖에 없고 안에는 없어요.
할머니 빨리 가요. 빨리 가.
일단 저거 돈 벌으러 갈게요.
대박이야.
얘들아, 얘들아, 얘들아.
자, 아우, 재하 그만해야 되겠다.
얘들아.
미나가 땡겼어.
아, 어.
이따가 다시 촬영해.
아, 안 되는데.
할머니.
그럼 이거 다시 만들어야 되는데. 이거 안 되는데. 됐고요.
음,
다시 만들고.
죄송해요.
삼이 돼야 됩니다.
할머니.
응,
너무 비쌉니다.
이렇게 가세요.
응,
미나 그냥 너, 너, 너 폰 보면 안 되니?
아게,
미나 폰 보면 안 되니?
아게,
알겠어. 그럼 나, 나도 미나 놀고 있을 때 나도 억지로 해, 해달라고 할게.
아게.
어떤, 어떤 친구가 돈 뺐다고 할, 어, 어떤 친구가 계속 돈 뺏고 있어.
인형, 할머니, 할머니 방이야,
괜찮습니다.
응.
할머니 봐.
할도!
아, 인형가야.
야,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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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아!
인형거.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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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뻥!
할머니 거기 가요.
어, 알았어. 가만있어. 오빠 거 조금만 해주고.
안녕?
조금만 해주고 가자.
쓰리카리지 있잖아.
<laughs>
나, 넌 블랙팬서구만. 아!
할머니.
잠깐만, 죽게, 죽게 생겼다. 알려주세요. 한복, 한복, 한복! 한복, 한복! 한복 도망가!
응.
한복 도망가! 도망가, 너무 무서워. 블랙팬서. 블랙팬서한테 당하고 있습니다. 아이언맨이.
쪽쪽이 찾아와.
음,
돈.
치우세요.
어, 이, 정, 이 정도면 돈이 될 것 같거든요, 저기에. 일단 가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아, 한복! 한복, 한복! 한복, 한복 한번, 한번 맺혀주시고요.
안 되겠어. 그만해, 이제.
열렸다, 문 열, 잠깐만요. 돈, 돈 뺏기.
미나 울, 미나 울잖아.
아싸!
그만해.
아니, 미나 폰 그냥 보면 안 되니, 미나야? 아니, 저, 저거 해줘야 된단 말이에요. 저 이거 다시 해야 된단 말이에요. 이거, 왜냐면 이거 나가면 이거 부시, 다시 못해요. 포동아.
할아버지, 할아버지 있을 때 해.
아니에요. 띠따, 띠따야.
할아버지 그거
할아버지 있을 땐 미, 엄마도 오잖아요.
할아버지 그거
엄마 있을 때 찍어줄게.
할아버지 그거 그거요?
어?
그러면 되잖아.
할아버지 그거
우와.
응,
육백 달러로 한번 해보도록.
할아버지 할아버지가 할아버지 보여주세요.
응.
야, 야, 그래서 할아버지.